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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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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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왜 뭐야?
핸드폰 이상해.
뭐가 이상해? 오, 왜 이래?
핸드폰 왜 이래? 갑자기? 진짜 갑자기!
오?
몰라. 갑자기 막 화면이 안 켜지고. 이거 어떡하지? 갑자기 이래.
떨궜니?
안 떨궜어. 아니 진짜 내가 떨궜으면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당황스럽지 않을 것 같아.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 어떡해?
얼굴이 좀 당황스럽긴 한데?
왜 웃어?
아니 자기,
지금 웃을 만한 게 아니야. 나 지금 나 어떡하냐고.
난 자기 이게 너무 귀여워 이런 게.
아니 귀여울 만한 게 아니야. 이거 어떡하냐고.
핸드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쉬지 내일 모레까지 쭉.
뭐?
내일 모레까지 쭉 쉬지.
월요일까지 쭉 쉬어버려.
대체 공휴일이고 해서.
어떡해 나 어떡하냐고.
안 들어와?
안 돼! 지금 꺼지지도 않고 켜지지도 않고 지금 그냥 이상한 상태야.
어플 깔았니?
아니?
나 장난치려고?
뭐 바이러스 먹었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내가 쿠팡 반품할 게 있어가지고. 왜 웃어? 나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아니다. 아니 뭐 약간 좀
아니야, 나 쿠팡 반품할 거 있어가지고 내 메시지가 온 거야. 그래서 그거 확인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얘가 초록 이렇게 돼 있어. 어떡해? 고쳐봐봐 빨리.
나 못 고치지. 이걸 내가 어떻게 고쳐?
왜 못 고쳐 자기?
이건 못 고쳐 핸드폰은.
아 그럼 나 어떡해. 나 이거 3년밖에 안 썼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안드로이드 폰은 한 3, 4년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는 것 같아.
응. 왜 우리 엄마 5년 6년 썼는데?
어머니가 대단하신 거지.
나는?
자기는 안 대단한 거고.
응. 아 어떡하냐고 빨리. 이거 어떻게 해. 그럼 나 어떡해 당장 어떡해.
이거 어떡하냐?
빨리 빨리 고쳐봐. 어떻게 빨리 빨리 고쳐줬으면 좋겠어.
알았어.
빨리. 어떻게 고칠 거야?
자, 일단은 좀 얘기를 해야지.
어떻게?
자, 핸드폰아 얘기 잘 들어. 이게 네가 빨리 정신을 차려야지만.
아 빨리.
빨리 얘기해?
어.
야, 네가 빨리 정신을 차려야지만 이게 왜?
아니 그렇게 해서 안 된다고 갑자기. 이거 나 핸드폰 케이스도 이거 새로 샀는데 최근에. 지금 이거 어떡하냐고 나.
핸드폰 어떡하냐 이거? 내일 사자 하나.
안 돼. 핸드폰 요즘 비싸.
자기야, 이거 살 때도 이거 비쌌어.
아니야 이거 완전 단종템이어가지고 싸게 샀잖아 그래도.
그래도 비쌌어.
아니 안 비쌌다고.
못 구하는 걸 구해줬잖아 내 친구. 그러니까 그 정도 됐다고 가격이. 가격이 그 정도가 됐었다고.
아니 나 어떡해. 나 진짜 지금 멘붕 왔어. 나 진짜 어떡해.
하나 사자. 요새 최신 핸드폰 이름 뭐야?
아 나 어떡해.
하나 사자. 갤럭시 25인가? 5인가? 갤럭시 5인가?
근데 요즘 핸드폰 막 엄청 비싸. 막 170만 원, 막 180만 원 이래. 왜 이래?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이게 뭐냐고.
이거 뭐긴 뭐야? 삼바지.
써, 쳐봐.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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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열받게 하네 진짜로.
진짜 열받게 하지 마! 아, 이거 어떡해. 나 이거 어떡해. 고쳐줘.
자기야, 이럴 때일수록 기분이 좋아야 된다니까.
어떡해. 핸드폰이 이렇게 개 박살 아작이 났는데 어떻게 기분이 좋아?
이럴 때일수록 기분이 좋게끔 내가 마음가짐을 갖고 있어야 핸드폰도 다음 날부터 정신을 차려요.
응. 응. 돌아와? 아, 진짜?
그래.
왜 이래?
왜? 왜?
너 왜 다가와?
아, 원래 좀 이렇게 들이대는 거야.
왜?
원래 이렇게 들이대는 거야.
왜? 원래가 어딨어?
아, 들이대는 거야 원래 이렇게.
왜?
원래 기분 좋으면 이렇게 아니, 나도 기분 좋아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갑자기? 기분 좋아하는데 뭐 하는 거야?
기분 좋게 하려고.
뭘 기분 좋게 해?
원래 놀 땐 이렇게 하는 거야.
노는 거 아닌데? 나 지금 기분 안 좋아.
썸브 썸 해봐 해봐 해봐.
왜 이래?
한번 해봐 빨리 또. 어?
왜 이래? 무서워!
왜? 아, 왜? 한 번만 대자.
무서워! 뭘 대기는! 아, 나 근데 그거 한다고 해서 기분이 좋아지지가 않아.
한 번 대자.
이거 핸드폰 이게 현실이잖아. 아무리 쌈바춤을 100시간을 쳐봐. 핸드폰이 안 돌아와. 자기야.
기분이 좋아진다고! 이렇게 해야지. 어?
아, 이거 왜 안 되냐고. 이거 아니, 이게 그 전원 버튼이 안 돼, 아예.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야. 파란색 불빛이 조금씩 들어와, 한 번씩.
진짜?
들어오잖아 지금.
어디?
이게
아, 그냥 이거 그냥 액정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얘도 정신을 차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라고.
아, 안 돼. 근데 안 되잖아.
항상 이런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게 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니, 문제가 왜 생기냐고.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좀 이따가 원래 어플이었지 이러고 하려고 그러지.
아니야, 진짜로.
깜짝 카메라 막 하려고 그러지.
아, 진짜, 진짜.
이거 하면서 깜짝 카메라 하려고 그러지.
제발 내가 쌈바춤 하루 종일 출 테니까 이거 핸드폰 살려줬으면 좋겠어. 진짜로. 제발. 한 번만 살려.
눈이 살살 장난치고 있는데?
아니라고. 나 진짜라고. 아, 진짜야.
진짜야?
진짜 진심이야. 어떻게 하면 믿을래?
어, 싸워 줘 한번 줘.
쌈바춤. 쌈바 쌈바 오지 마.
아, 한 번만 살짝 대자.
오지 마. 무섭다고 자기가 하니까.
한 번만 살짝 대자고.
뭘 대기는.
어?
자기 배가 먼저 닿겠어. 배가 먼저.
아, 한 번만 살짝 대자.
안 돼.
어?
안 돼.
한 번만, 그러니까 살짝 댔다가 뛸게 그냥.
안 돼.
어?
아, 핸드폰. 핸드폰. 아, 살려줘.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어.
뭔데?
중고로 하나 사든지 공기계를 사는 방법이 있지.
공기계? 공기계 어디서 사?
자기 갤럭시 좋아하니까 삼성 스토어를 가서
응. 어, 어. 거기서 공기계 팔아?
팔지.
어, 진짜?
그러니까 뭐 100만 원이 넘더라도 내가 사줄게.
그럼 안 돼. 나 돈 없어. 나 돈 없어. 자기도 돈 없잖아.
아, 일단 사봐.
자기 돈 있어?
아, 일단 사봐 가서.
돈이 어디 있는데?
아, 있어.
돈이 어디서 났는데?
일단 사보자고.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
일단은 핸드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돈이 없다니까.
아니 봐봐 봐봐. 핸드폰 유심 껴. 그리고 나가 있어.
어.
알았지?
아, 그걸 끼게 놔두겠냐고 그 매장에서.
한 번만 껴보면 안 돼요? 그래서 나가 있어.
안 된다 그러겠지.
아, 껴보세요. 이럴 것 같은데?
눈에 불을 켜고 이렇게 해야 할 텐데.
눈에 무슨 불을 껴. 일단 나가 있어. 그럼 들고선.
그건 도둑이잖아. <laughs>
아니야, 내가 낸다니까?
자기 돈 없잖아.
아, 내가 낸다니까.
자기 돈 없잖아.
아, 있어.
거기서 설거지 하려고?
아니, 삼성 스토어에 설거지를 어떻게 해.
청소하고? 뭐라도 하겠다고 자기가 가가지고 바닥이라도 닦고 막.
아, 일단은 달라서 박스 뜨고 나가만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그거 도둑이잖아.
아니, 내가 알아서 한다고. 왜 도둑이야 자꾸.
도둑.
내가 이제 튀어 그러면 그때부터 도둑인데.
그거 봐! 이거 봐!
아니,
튀라고 말하라고!
아니 튀란다고 안 하고 튀라고는 말 안 하고 쟤!
어. 안 돼! 그럼 자기는 잡히는 거야? 나만 가고?
아니, 내가 빠르니까 자기가 잡히지.
왜 내가 잡혀? 내가 밖에 나가 있으면 나 안 잡히지! 왜 내가 잡혀? 자기가 잡히세요!
아니, 나는 빨라서 안 잡히는데 자기가 잡히지.
자기가 잡히세요. 아니, 자기 배 많이 나와가지고 자기 그 넘어짐.
아, 진짜 웃기다고.
뭐가 웃겨? 지금 내 핸드폰 이 지경이 났는데.
내일 사. 내일 하나 사.
아, 어떡해.
하나 사자.
이렇게 현타 와.
왜 현타가 와.
핸드폰 어떡해?
하, 저 고민이긴 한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근데 조금이라도 이게 약간 나 좀 맛 가고 있어 이렇게 조금 언제라도 <laughs> 줬으면 <laughs> 내가
나 갈라 그런다! 막 이렇게 이 상태에서 갑자기.
약간 그랬으면 내가 좀 마음의 준비라도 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진짜 진짜 멀쩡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진짜로 <laughs> 갑자기 갔어. 자기야, 나 진짜 이걸 내가 진짜 인정할 수가 없어 지금. 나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니까.
얘는 돌아오려고 정신을 차리고 있어.
어.
어떻게 해서든. 이런 애를 도와줘야 된다고.
도와줘 자기가.
이거 전기라도 한번 몇 번 튀길까? 어?
전기?
민간요법 좀 해봐.
뭔가 좀 근데 아까보다 좀 초록색으로 좀 나오는 비율이 좀 많아진 것 같기도.
느낌이야.
아니야, 정신을 차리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좀 해줘? 민간요법 해줘 말어.
민간이 뭐?
근데 다시는 못 일어날 수 있어. <laughs> 민간요법 하는 건 좋은데 다시는 못 일어난다고.
아, 자기야.
그러니까 일단은 전기로 몇 번 튀기고 망치로 좀 두들기고
어. 이거 하나에 10,000원인데.
그냥 이것만 들고 다녀. <laughs> 이것만 들고 다니면 되지.
이거 아까우니까?
어.
이거 들고 다녀서 뭐해?
저랑 맞는 척하고 하면 되지.
아, 아까워.
여보세요? 예.
아니, 왜 표정 왜 그렇게 해, 바보처럼.
아예 지금 갑니다.
아, 진짜 너무 안타깝다.
예, 어디요?
그만해! 그만해! 나 돈 없잖아.
내일 하나 사자 가서. 그러니까 나가 있으라니까.